저 용균이
너는 용균아 이거 받아가세요. 아, 맞다. 이거는 용균이 수업이 아니구나. 어떡하지?
뭐가요?
용균이 또 저쪽 반으로 이제 가야 되니까. 너 받았니? 받았니 이거? 안 받았어? 안 받았어. 이거 왜 하냐면 워낙 문제가 너무 많아갖고 내신 들어가기 전에 문법만 문제 좀 몇 개 좀 풀어보게. 알았지? 중요한 것만 좀 풀어보고 우리 내신 다다음 주부터 내신 들어갑니다. 다다음 주부터.
그게 언젠데요?
알았지? 그거 뭐 나중에 다시 알려줄게. 너는 저기 따로 갈 준비하시고, 오케이? 따로 갈 준비하시고. 공은 준서. 모르겠다, 씨. 어떻게 해야 되지? 오케이. 됐지? 자, 다 됐니? 자, 이제 펴보세요. 펴보세요. 거기 맨 처음 뭐라고 써있어, 지금?
Grammar builder.
아, 그러니까 뭐라 써있어, 지금?
객관식.
아씨. 자, 거기 뭐냐면 주어로 쓰이는 동명사 이렇게 써있는데, 얘들아.
아,
주어 자리에 지금 동명사가 쓰인 거야. 여기 보세요. 주어 자리에 동명사 쓰인 건데. 자, 복습노트 쓸 준비. 복습노트.
어, practice.
노트. 1번. 얘들아, 동사, 동사, 목적어. 이거 말 돼, 안 돼?
안 되죠.
안 되지, 그치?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맨 앞에 있는 얘를 주어로 바꿔줘야 되지, 그치?
하나, 그렇죠.
주어는 무조건 뭐?
명사,
명사, 그렇지. 주어는 무조건 뭐?
명사.
명사. 주어는 뭐?
명사,
어느 자리에 명사가 들어갈 수 있니?
주목보 전디.
그렇지. 주, 목, 보어, 보어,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이 품사만 들어갈 수 있다.
D.
뭐?
명사.
명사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명사만 위치할 수 있습니다. 요것만 알고 있으면 앞으로 문제가 정말 정말 쉬워지는 것들이 많거든, 얘들아. 진짜 많거든. 오케이? 나 오늘 <laughs> 헬스장에 갔는데 헬스장에서 운동하고 있는데 아직도 그러더라. 거기 운동 막 하고 있는데 백인 어떤 여성이 왔어. 머리가 노래. 되게 좀 이쁘게 생겼어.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이렇게 오 하면서 더 좀 쳐다보더라. 근데 아직도 쳐다보더라. 이제 우리나라 선진국이어서 이제 안 쳐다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신기해.
이거 아직도 머리가 아직도 이래. 씨, 어떻게 한 거야?
아, 안 가라앉는데요.
아니,
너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원래 직무에서 그래요.
애교. 아무튼 그래서 <laughs> 했는데 걔가 그 사람들이 왜 더 쳐다봤냐면 마스크를 안 끼고 있어. 마스크를 안 끼고 당당히 들어와서 운동하고 있더라고.
와우.
처음 왔나 봐. 이렇게 막 이렇게 하더라고. 이렇게. 그래서 원래 마스크 안 쓰면 직원이 와서 "고객님 마스크 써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거든.
영어 아.
그리고 막 코스크 코만 내고 있어도 와서 얘기한단 말이야. 턱스커트 막 얘기하고 먹고 있으면 와서 얘기하고 아주머니들은 막 먹기도 하거든. 근데 걔가 딱 아무도 걔한테 뭐라고 하지 않았어. <laughs> 단 한 명도 뭐라고 하지 않았어. 심지어 직원도 뭐라고 하지 않더라고.
왜요?
그래서 어? 영어로 해야 되니까.
어.
그래서 막 지들끼리 웅성웅성 하대. 나는 이제 하다가 왜 얘기 안 하지 하고 있는데 이제 거기 있는 데스크에 있는 직원이 갔어. 그 여자한테 가서 이렇게 손님 하면서 한국말로 한 거 모르겠어. 그냥 뭐라고 하더라. 좀 멀리 있었거든 그때. 뭐라고 하더라 그랬더니 갑자기 얘가 어 한 거야. 근데 걔가 되게 당황해 하는 거야. 그러더니 다시 지자리로 가더라고. 그래서 걔는 또 마스크 안 쓰고 계속 운동 계속 <laughs> 계속 이렇게 막 하더라고. 그래서 어 뭐지 하고 있는데 봤더니 데스크 쪽을 봤더니 지들끼리 회의를 하고 있더라고. <laughs> 회의를 존나 심각하게 하는 거야. 여러 명이 모여갖고. 그래서 내가 봤더니 아 저거 지금 영어 연습하는 거구나. 막 구글 막 해갖고 막 번역기 막 존나 쳐다보고 막 그러더라고. 그래서 해서 이제 또 다른 사람이 또 용기 있게 갔어. 그래서 그 여자한테 가서 뭘 샬라샬라 하더라고. 근데 그때 내가 옆에 있었거든. 그 거울 큰 거울 있는 데 있지. GX라고. 내가 거기서 이제 어깨 운동한다고 막 이거 하고 있는데 옆에서 딱 들어갔더니 마스크를 좀 써달라 한국말로 하더라고. 친절하게 마스크 좀 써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걔가 이제 영어로 그 마스크란 말을 알아들었나 봐. 근데 어떻게 마스크를 끼고 운동을 하냐. 세상에 마스크를 끼고 운동하는 나라가 어딨냐. 이게 법이냐 막 한 거야 그 여자애가 영어로. 근데 그 여자애도 웃겨 씨 한국말로 하든가. 그래서 영어를 했는데 그분이 이제 좀 당황해 하면서 막 뭘 다다다다 하길래 내가 나섰지.
어.
내가 가서 내가 이제 통역을 해줬지 옆에서. 아, you have to put your mask on. 마스크 써야 된다. 그랬더니 걔가 또 막 what on earth 세상에 어? 누가 마스크를 끼고 엑서사이즈를 하냐 막 이런 거야. 그래서 내가 that's the rule. 룰이니까 어쩔 수 없다 영어로 뭐야 얘들아. 어쩔 수 없다. Cannot help ing 쓰면 되지 그치? 근데 you cannot help it. 어쩔 수 없어. That's the rule. 그러면서 여기 막 다 끼고 해야 된다. 그랬더니 그럼 올 때마다 마스크를 그럼 새로 사갖고 맨날 땀 흘리는데 해야 되냐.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맨날 올 때마다 쓰는 마스크가 따로 있다. 근데 이제 영어로 샬라샬라 해줬지. 그래서 그러니까 어쩔 수 없다. 따라야 된다. 다 끼고 있잖냐. 여기 사람들 봐봐라. 그래서 딱 영어로 Look around, everyone wears mask on. You have to wear it too. 막 이러면서 딱 해줬어. 그랬더니 이제 딱 해서 어 그래 알았다. 가서 이제 마스크 끼더라고. 끼고 내 자리 돌아와서 다시 이제 운동을 딱 하려고 하는데 거기 있는 모든 여자들이 날 쳐다봤어. 우리 너 알지? 영어 잘해야 된다. 알았지? 야, 넌 이 얼굴 알지? 영어로 잘해야 돼.
선생님.
닥쳐. <laughs> 닥쳐. 너 결혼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지, 이 새끼야?
네?
<laughs> 뭐.
저 소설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소설?
네.
오, 죽여버린다. 아, 근데 진짜로 약간 좀 그 시선들이, 아, 뭐 여자들이 쳐다보, 지금 거기 있는 사람 다 날 쳐다보고 있는 거야. 나 깜짝 놀랐어. 뒤가 너무 따가운 거야. 그래서 막 얘기하다가 해서 이제 딱 들어오는데 다 쳐다보고. <laughs> 그래서 어씨. 그래서 얘들아, 내가 와이프 꼬실 때도 어떻게 꼬셨는지 얘기해줬지?
아니요.
영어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알았지? 여자를 꼬실 때도 영어를 열심히 해야 돼. 너 얼굴 돼, 안 돼? 돼, 안 돼? 너는 얼굴 되니까 영어 안 해도 되지만 민혁이는 얼굴이 안 되니까 영어 열심히 해야 돼. 그지? 돼봐, 제발. 영어 존나 열심히 해야 된다고. 너!
안 해도 되죠. <laughs>
그래, 넌 안 해도 되겠다.
키가 작잖아요, 근데.
아하이! 그래서 얘들아, <laughs> 내가 예전에 뭘로 꼬셨냐면 어떤 그 우리 그 지금 계신 분은 어떻게 꼬셨냐면 미리 차에 타기 전에 내 미국인 친구한테 전화를 해. 전화 받기 전에 끊어. 그리고 차에 딱 타.
<laughs> 다시 오겠네.
오.
그러면 좀 이따 callback이 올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우연히 오는 것처럼 그냥 해서 딱 받는 거야. 간단한 영어만 하면 돼. Hey, what's up? I'm driving now. I'll call you back later. 딱 끊어. 그럼 옆에서 어? 오빠! 하트 막 뿅뿅 나오고.
일단 차가 있어야 돼.
차가 있어야 돼. 그렇죠. 차가 있어. 아, 차 없어도 돼. 아마 카페 같은 데서 해도 돼. 카페에서 몇 가지 한 네 단어만 외워, 네 줄만 외워놓으면 돼.
그리고 외국인 친구가 있어야 돼.
외국인 친구 없어도 돼. 한국인 친구한테 전화 오면 팀이라고 저장해놔. 영어로 Hey, what's up? I'm talking with my friend now. Can I call you back later? 하면 딱 끊어. 그러고 딱 아, 오빠! 한두 명이 아니야. <laughs> 뭐 이거 보고 있으면 어떡하지?
누가요?
아, 볼 리가 없겠지.
누가요?
어? 됐어, 씨. 보면 어때, 씨발? 멋있지?
아니요.
사실 맨날 이러고 다녀. 난 진짜 지문이 없다니까. 하도 빌어갖고.
그럴 리가요.
진짜.
핸드폰 지문 인식 하시잖아요.
자, 봐봐. 여기 동사, 동사, 목적어 있으면 돼, 안 돼?
아니,
안 되지. 그래서 얘를 뭘로 바꿔줘야 된다?
주어.
명사로 바꿔줘야 됩니다. 명사. 명사로 바꿔주면 주어가 되는 거거든. 그치? 명사로 바꿔주면 주어가 되는 거지? 자, 맨날 하는 얘기, 내실을 내시를 양반으로 변신시키려면 족보를 써야 되지. 그 족보가 뭐다?
네.
to 나 ing입니다.
To
그래서 여기다 뭐 쓴다?
To.
동사에다 to나 ing를 붙이면 됩니다. 그치? 그래서 여기다 다시 써줄게. 동사에 to나 ing를 붙이면 뭐가 된다?
동,
명사.
명사가 됩니다. 됐어? 그럼 얘 이름은 뭐야? 얘 이름 뭐다?
동명사.
동명,
동사를 그렇지. 동명사라고 하는 거고. 얘 이름 뭐야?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그렇지. 얘 이름을 명사적 용법이라고 한다고. 얘 명사적 용법. 아, 얘들 천재야. 용법이라고 합니다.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지금?
명사요.
얘가 이제 주어가 된 거잖아, 주어. 어? 해석은 어떻게 하니? 뭐뭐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 그치? 그럼 reading은 뭐냐?
읽는 것.
읽는 것, swimming은 speaking English, flirting with girl 여자를 꼬시는 것, hitting him 때리는 것, kissing him.
수영하는 것. 영어로 말하는 것. 뭐라고요? 그를 때리는 것.
그래서 뭐뭐하는 것 혹은 뭐뭐하기 걷기 하고 주어니까 은는이가 붙여야겠지, 그치?
기. Yes.
뭐뭐한 것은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뭐뭐하기는. 이해되니?
Yes.
이해됐지? 응용해 볼게. 그럼 여기에 들어가면 여기에 동사가 있으면 to나 ing 붙이면 되지. 해석 어떻게 할까? 뭐뭐하는
어,
것은 을, 을.
것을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얘는 뭐뭐하는
덕수,
것은
것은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야. 존나 어렵지 않아, 진짜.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의할 거. 2번 두 번째 주의할 거. 야, swimming은 단수야, 복수야?
단수죠.
단수,
그렇지. 이게 중요한 거 뭐라고?
네?
복수?
단수라는
단수라고 했어? 어우 씨. 단수 취급해줘야 돼. is 써야 돼, are 써야 돼?
Is.
make 써야 돼, makes 써야 돼?
Makes.
그렇지. 그래서 자, 이렇게 있으면 얘는 뭐다? 단수 취급.
단수.
뭐 쓴다?
Yes.
make.
그럼 to부정사도 단수 취급이에요?
어, to부정 둘 다. 다.
오.
무조건 단수 취급. 오케이?
예.
이거 말고 뭐 있을까? 문제 푸는데 어려운 거 있을까, 얘들아? 없겠지, 그지?
어,
문제 한번 봅시다. 1번 보세요. 아, 근데 1번 그래 보세요. 1번. 이건 너무 쉬우니까 넘어갈게요. 2번 보세요. 자, 시작. 사진을 찍는 것은 시작.
사진을 찍는 것은
Take, taking, picture,
Taking pictures 나왔지? 그 다음 is 동그라미. 단수 취급해준 거 보여?
네.
그 정답 몇 번이야?
1번,
1번.
1번이고 to도 있으면 to도 정답이야. 알겠지? 두 개 고르라고 하면 taking하고 to take 둘 다 다 된다고. 아, 이해돼, 안 돼?
돼요.
돼요.
됐지? 그 다음 좀 어려운 거 한번 해볼까, 얘들아?
9번.
아니. 9번 한번 해볼까? 9번 보세요. 뭐지 이거? 뭐야 이거? 왜 목적어도 왜 나온 거야? 씨. 목적어 왜 나와?
목적어에 to부정사 쓴 거 아니에요? ing.
목적어는 목적어도 나와? 뭐지? 9번은 풀지 마세요. X 9번 풀지 마세요. 아, 이거 나중에 나와. 아무튼 10번 보세요. 10번. 자, 10번에 take a walk 다음에 뒤에 is 동그라미. 동사가 있으면 앞에 맨 앞에 take란 동사가 있으면 되냐 안 되냐?
안 되죠.
네.
안 되잖아 이거. 그치? 야, 용기야, 너 이거 달라고 그래야 돼. 알았지? 달라고 하세요.
제가 내일 줄까요?
아니, 이거 올 거야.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면 되니?
Taking이요.
Taking이나 to take로 바꾸면 되지, 그치?
네.
됐지? 그 다음 2번은 맞았어, 틀렸어?
맞.
맞았죠.
맞지? ing 썼으니까 맞았지. 아, 근데 이거 다 나오네 이거. 씨. 에이씨. 그래, 나온 김에 다 해. 아, 아니다. 아, 나온 김에 다 해버려, 씨. 어차피. 나봐, 이거. 3번. 3번, 3번. 지금 주어 자리에 to나 ing 아무거나 써도 된다 그랬지, 그치? 주어 자리에 to나 ing 아무거나 써도 되거든. 근데 되게 웃긴 게, 이것도 하나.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왔어. 그럼 그 뒤에 뭐 나와야 돼?
목적어.
목적어.
근데 보어 나온 경우가 있다. 언제?
이형.
예, 오,
얘가 be동사나
상태.
상태,
모감동사나.
상태동사.
상태동사,
어우, 너 많이 늘었다 진짜. 너 나한테 고마해라 이 새끼야. 알았지? 여기 be동사 나오면 뒤에 주격 보어 나옵니다. 오케이? be동사 나오면 뭐라고? 주격 보어 나옵니다. 알았지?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야. 봐봐. I am. am은 무슨 동사야?
비동사.
비동사,
be동사니까 바로 뒤에 뭐 나와야 되냐면 명사나 형용사가 나와야 되는데. 오케이? 뭐 중요하지 않고. I am go home. 아니, 진짜. 어씨. 그럼 여기 동사가 나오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얘들아?
I, 투부정사,
동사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To 나
수.
I,
ing 쓰면 되지, 그치?
네.
그럼 얘가 뭘로 변하는 거야?
명사.
명사,
명사로 변하는 거네. 쟤랑 똑같네. 똑같네, 그치? 그럼 얘는 해석 어떡하니? 뭐뭐는
것.
네.
것을이라고?
것,
것 이다로 해야지.
것. 이다.
be동사 이다니까. 뭐만 것 이다 이렇게 하는 거야. 어렵지 않지? 그래서 따라하세요. 주어나 보어는, 주어나 보어는 동사가 나왔다고 하면 to나 ing 붙이면 돼.
주어나 보어는.
to나 ing 아무거나 붙이면 돼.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거? to ing 붙이는 거 뭐라고 했어 내가? 족보를 사는 거라고. 신분을 변경하는 거라고. 동사에서 명사의 신분을 변신하는 거야. 내시에서 변신하듯이 상놈에서 변신하듯이.
이거 너무 너무 씨. 야, 이거 너무 탐나. 어떡하는 거지? 나도 여기 약간 좀 이렇게 하고 싶은데. 됐지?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하나 있어. 이렇게만 나오면 이제 문제 될 게 없겠지, 그치? 됐지? 자, 여기부터 이제 문제입니다. 4번. 주어 다음 뭐 나와?
동사.
이거 다음 뭐 나와?
목적어요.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얘가 이제 목적어인데 동사잖아, 그치? 그럼 뭐 붙여?
To ing.
To ing.
아니야, 이때는 아니야.
아니요.
이때는 아닙니다. 뭐 할 말 있어. 너 뭐야?
아니, 왜요?
어? 아, 왜요?
네.
아, 저렇게 궁금한 자세 너무 좋습니다. 아, 같이 있을게요. 또. 같이 하라고. 그렇지요. 얘들아, 이거 to를 쓸지 ing 쓸지 고민해봐야 돼. 얘는 여기는 to나 ing 아무거나 다 써도 되거든. 주어는? 목적어는 안 돼, 안 돼. to를 쓸지 ing를 쓸지 고민해보시오. 뭐에 따라서?
동사.
앞에 있는 동사에 따라서. 그래서 그걸 외워야 돼.
아,
아,
아직도 못 외웠는데.
그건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이거 한 100번 한 거 같은데? 아, 그래, 우리 초6부터 진짜 많이 하는 거야.
한 달 동안은 기억이 나는데 그 다음부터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 그래서 뭐 내가 필요한 거지 뭐. 근데 이게 지금 얘기 잘 들어야 돼. 주어랑 보어는 to나 ing 아무나 써도 된다고. 얘는 되게 쉽잖아. 아무거나 써도 되거든. 근데 얘는 to를 쓸지 ing를 쓸지 뭐 해라?
고민.
고민하세요. 고민. 둘 중에 하나만 쓸 수 있어. 만 쓸 수 있어. 근데 이번 시험 범위는 사실 목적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주어가 중요한 거거든. 그래서 얘는 시험에 많이 안 나올 것 같아. 근데 문제를 풀려면 좀 알긴 알아야 될 것 같아. 일단. 오케이? 오케이. 문제를 풀려면 알아야 되는데, 아씨, 이거 해야 되나?
둘 다 쓸 수 있을 때도 있지 않아요?
하려면. 네?
둘 다 쓸 수 있을
둘 다 쓸 수 있을 때도 있죠. 천재야. 둘 다 쓸 수 있을 때도 있고 둘 중에 하나만 쓸 수 있을 때도 있습니다. 알겠지? 예를 들어서, 아이고,
어, 헐.
뭐 어디야? 예를 들어서 여기 동사가 enjoy면 enjoy라는 동사가 있으면 여기다 뭐 써야 돼?
ING죠, ING. ING.
ing만 쓸 수 있다고. 기억하세요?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동사가 want잖아?
To.
want면 to만 쓸 수 있어. 많이 알잖아. I want to go home. I enjoy shopping이야. I enjoy shopping. 오케이. 알았지? 요거는 내가 나올 때마다 그냥 설명해 줄게. 왜냐면 이거는 예를 들어서 여기 봐봐. 예를 들어서 9번에 1번 봐봐. 9번에 1번. 9번에 1번 보면 give up 밑줄. give up 다음에는 목적어 자리에 ing만 쓸 수 있습니다.
어.
그치? 그래서 give up, give up이 무슨 뜻이야?
포기하다.
포기하다라는 뜻인데, 그래서 studying을 써야 돼. studying. 이거 이해되니, 민영아?
네.
됐어. studying을 써야 되고. 2번도 마찬가지야. mind 다음에 ing만 쓸 수 있습니다. to 안 돼.
3번 finish 다음에는 ing만 쓸 수 있거든. 그 3번이 정답인 거야, 지금. 어렵지, 어렵지, 어렵지. 4번에 go 다음에 fishing ing만 쓸 수 있고 5번에 keep 다음에 ing만 쓸 수 있습니다. 됐니?
예.
됐니? 그래서 요 책 꺼내보세요. 자이스토리 꺼내보세요. 자, 186쪽. 186쪽. 야, 우리 저기 월말평가 뭐 본다고?
형식.
공부해와. 알았지? 공부해라. 어, 거기 있다. 194쪽 펴. 194쪽. 194쪽. 194쪽에 야, 예전에 내가 이거 외우는 방법 뭐 알려줬거든. 뭐 메가펩시다 해서 알려줬는데 이제 그거 하지 말자. 그냥 외워. 알았지? 1번 봐봐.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써놔. 아목취 써봐. ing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아목취. ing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동명사 아목취. 아목취. 그 다음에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써봐. to목취. To목취. 아목취, to목취 동사라고 할 거야. 알았지? 그럼 여기 잠깐 보세요. 얘 목적어지? 목적어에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가 있을 거 아니야. Ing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거 지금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봐봐. Avoid는 뒤에 ing만 써야 된다고. 오케이? Consider는 ing, deny는 ing만, enjoy는 오케이?
네.
그래서 써놔. 뜻 찾기. 이거 뜻 찾아야 전부 다. 뜻 찾기 써봐. 뜻 찾기. 야, deny 무슨 뜻이냐?
거절.
아닌데.
어,
Deny가 부인하다는 뜻이야. 남편 말고 부인. <laughs> 그 다음 밑에 마인드 보여? 마인드 무슨 뜻이니?
생각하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 꺼리다라는 뜻이야. 꺼리다.
어,
어. 단어 뜻 찾아와.
네.
밑에 거 보세요. to부정사 want 무슨 뜻이야?
원.
원하다.
이거 want to지? Wish는 wish to지, 그지? Hope to, 그지? 그래서 여기 보세요. 194쪽 5번 194쪽 어? 1번하고 2번을 세 번 쓰시고 암기해 보세요. 다음 시간까지 암기해 보세요. 오케이? 1번, 2번만. 오케이? 다음 시간에 물어봅니다. 암기해 보세요. 1번, 2번 암기. 자, 됐니?
예.
됐지? 자, 이거 아직 적지 마시고. 아직 적지 마시고. 계속 보세요. 넘겨.
자, 11번 보세요. 11번. 11번에 2번 봐봐. 11, 아니 그거 말고 그거 말고. 너, 프린트 프린트.
예?
11번에 2번 보세요. 11번에 2번 보면 그 enjoy 보여?
네.
enjoy 다음에 목적어 자리에 뭐 써야 돼?
아니요.
이,
그래서 써놔. enjoy는 무슨 목치?
아홉.
아무튼.
암목치니까 reading 써야겠지, 그지? 암목치니까 reading. 5번 보세요. mind 밑줄. mind가 무슨 뜻이라고?
어리다.
꺼리다, 꺼리다. 그렇지. 꺼리다는 무슨 목치?
아홉.
암목치니까 ing만 써야 한다고. 그거 외워야 돼, 이거. 안 외우면 문제 풀 수 없습니다. 알았지? 민혁아, 꼭 외워두세요.
응? 네.
알았지? 자, 18번 보세요. 어색한 거 뭘까? 빨리 찾아봐.
어디?
18번. 다 목적어 자리 끼는 나와.
5번.
5번 봐봐. I want
2.
two.
to watch잖아. want는 to 목치잖아, 아까. 알았지? 이거 안 외우면 문제 못 푼다.
네.
알았지? 그 다음에 17번 보세요. 17번에 4번 보여?
네.
그 give up 보이니? give up이 무슨 뜻이라 그랬어?
네. 포기하다.
포기하다는 암목치야, to목치야?
아무.
아무튼.
그래서 ing 써야 돼. serving ing 써야 돼. 어, 근데 이거 주어 동명사인데 씨, 다 이것만 나오네. 어이없네.
김성곤이 누구예요?
나야.
네?
야, 37번 보세요. 37번. 자, watching baseball games 밑줄. 어느 자리에 있냐?
주어.
주어요.
주어 자리에 있으니까 to나 ing 아무거나 다 써도 되지.
네.
밑에 거 맞았어, 틀렸어?
맞.
맞죠?
어, 맞았네, 그지? 맞아? 그다음 2번 don't make a noise.
네.
이거 뭐 한 거야? 명령문이지.
네.
야, 닥쳐 이런 뜻이지? 시끄럽게 하지 마 이런 뜻이잖아. 근데 이제 밑에 거는 무슨 뜻이야?
조용히 해야.
해요.
어, 이것도 닥쳐란 뜻이네? 어? 맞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고 3번 3번 중요하다. 야, 3번 fishing을 to fish로 바꾸면 돼, 안 돼?
안 되죠.
언제?
돼요.
오씨.
돼요. 돼요.
되지?
그래요?
앞에 is 동그라미 여기 보세요. be동사 뒤에는 뭐 나옵니까?
아.
아.
주격보어 나오죠. 보어 나오죠. 보어 자리는 to나 ing 아무거나 써도 된다. 얘들아, 목적어만 신경 쓰라. 목적어만. 주어나 보어는 괜찮다고, 이 새끼들아.
네.
알았지? 주어나 보어는 괜찮습니다. 따라하세요. 주목보 전디.
주어.
주어, 목적어, 보어, 전치사 뒤.
목적어. 보어. 전치사.
전치사 뒤에는 무조건 ing 알겠지? 목적어 뒤에는, 목적어 자리에는.
고민.
다시 여기 보세요. 주어는 둘 다 아무거나. 목적어는 고민, 보어는 아무거나.
고민. 상관.
전치사 뒤는 ing만.
I
to 안 돼. 전치사 뒤에는. 전치사 뒤에. 전치사 뒤에는 ing. 전치사 뒤에는 ing. 왜냐면 아 몰라. 왜냐면 없어. 그냥 전치사 뒤에 ing입니다. 오케이? 근데 주어 자리는 to 쓸지 ing 쓸지
고 상관없어요.
아무거나. 목적어는
고민.
고민.
보어는
아무거나.
어,
오케이, 보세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3번 맞아 틀려?
맞,
맞아요.
맞은 거지. to fish나 fishing이나 이거 보어 자리니까 써놔. 보어 자리. 됐지? 자, 됐고 뒤로 쭉 넘겨보세요. 어디로 넘기냐면 자, 14쪽 피세요. 14쪽. 아, 13쪽 피세요. 와, 마침 잘 됐어. 감각동사 동그라미 맨 위에. 감각동사 동그라미. 이거 뭐야? 우리 이형식 한 거지? 따라하세요. 5B 이상.
5 이상.
5, 2,
5B 이상. 자, 오감동사 여기 보세요. 이거 뭐야?
Look,
6,
look 또 seem 또 얘.
see, sound,
사운드,
사운드 얘는 smell, taste,
taste, feel.
feel.
feel. 얘 뒤에는 뭐 쓴다? 부사 못 쓴다. 기억나니?
네,
그 문제야. 그래서 나 이거 수업 안 합니다. 다 맞춰오세요. 틀리면 죽여버릴 겁니다. <laughs> 오케이?
네,
알았지? 그래서 이번 숙제 졸라 많지.
네, 다, 에이, 설마.
다 풀어오면 니네 막 난리 날 거지.
네.
네.
그래서 얘들아, 짝수만 풀어옵니다.
오,
아, 그래서
그래도 난 해석은 설마 있겠죠.
해석은 안 해줄게. 해석은. 근데 내가 잠깐만, 내가 공약 겁니다.
아, 딱,
봐봐. 자, 숙제, 숙제, grammar 숙제. 복습 노트 많지 이거. 복습 노트 3번 써오시고 프린트를 짝수를 풀어올 거야. 오케이?
네.
짝수.
근데 많이 틀리는 애들은 전부 해석시킬 겁니다.
와우.
전체.
저것도
그래서 이거 틀리는 개수에 이게 총 해서 얘들아 한 이게 100개 하고
76문제.
총 한 개 한 70 몇 문제거든? 70개 중에 10개까지 내가 봐줄 거야. 10개 이상 틀리면 전부 다시 해석시킬 거야.
너무.
아이고.
10개까지.
아, 그리고 그것도 있는데.
10개까지. 10개까지 봐줍니다.
이건 무조건.
뒤에.
뭐 이건 당연히 외우고 풀어야 돼. 얘들아, 이거 외우고 안 풀면 문제 10개 이상 틀린다.
그것도 세 번 써. 아.
그렇지.
아, 선생님, 그 프린트 짝수 풀라는 게 쪽수예요? 아니면 문제예요?
짝수 문제. 짝수 문제 이 새끼. 알았어? 어차피 홀수도 풀긴 할 건데. 알았지? 자, 나 수고했습니다. 그리고 일찍 와라. 알았어? 일찍 와, 이 새끼야.
망.
보강은 그럼 뭘로 해요?
네?
보강 어떻게 해요?
그 우리 유튜브.
여기서 보는 거예요?
아니, 왜 거기서 봐. 오세요, 좀 이따가.
아니, 여기서?
끝나고 와. 알았지?